병원이 알려주지 않는 아침 공복의 치명적인 비밀. 칠십오 세가 넘으셨다면 지금 당장 이 습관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겨울철 새벽 혈관은 소리 없는 암살자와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증상도 없는데 몸이 무겁다고 아무 약이나 드시는 행위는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것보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찬바람 부는 계절에는 우리 몸속 혈관이 벼랑 끝에 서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제 환자 중에 칠십팔 세 되신 박상철 어르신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어르신은 평생 매일 아침 등산을 거르지 않을 정도로 건강 하나는 자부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추운 겨울날 새벽이었습니다. 평소처럼 화장실을 가려고 자리에서 일어나시던 어르신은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고 마셨습니다. 머리가 핀 돌면서 눈앞이 노랗게 변하는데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으셨답니다. 다행히 가족분들이 빨리 발견해서 큰 위기는 넘기셨지만 어르신은 그날 이후로 아침이 오는 게 공포스럽다고 하셨습니다. 대체 무엇이 정정하던 어르신을 한순간에 무너뜨린 걸까요? 사실 그 범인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피떡, 즉 혈전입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겨울철 혈관사고 발생률은 따뜻한 계절에 비해 약 이십 퍼센트 이상 급격히 상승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아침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는 혈관의 골든타임이자 가장 위험한 구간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쉼없이 활동합니다. 숨을 쉬고 땀을 흘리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수분을 배출하죠. 여덟 시간 동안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상태에서 혈액은 마치 가뭄 든 논바닥처럼 끈적해집니다. 여기에 기온까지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치솟고 끈적해진 혈액 속 피떡들이 혈관의 좁은 통로를 막아버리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선물은 이 무서운 피떡을 녹이고 혈관을 십 년 전으로 되돌릴 수 있는 아주 명쾌한 비책입니다. 박상철 어르신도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실천하시고 나서 지금은 다시 산에 오르실 정도로 기력을 회복하셨거든요.
이 방법은 큰 돈이 들지도 않고 누구나 집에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혈관 청소의 핵심 성분을 네 배 이상 끌어올리는 특별한 조리법입니다. 둘째는 혈관의 염증을 뿌리 뽑는 칠 일간의 기다림입니다. 마지막 셋째는 끈적해진 피를 맑은 시냇물처럼 돌려놓는 아침 공복의 황금 루틴입니다. 병원에서는 바쁘다는 핑계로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이 비법들을 제가 오늘 하나하나 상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소중한 가족의 혈관을 지키는 생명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비법을 공개하기 전에 화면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만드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건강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제 마음을 담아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박상철 어르신처럼 다시 활기차게 산에 오르고 싶은 분들이라면 반드시 실천해야 할 혈관 재생의 핵심 비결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마늘은 반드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쪄서 드셔야만 합니다. 왜 하필 마늘을 찌라고 말씀드리는 걸까요? 마늘을 이 정도 시간 동안 찌게 되면 생마늘에는 아주 미미하게 들어있던 에스알릴의 시스테인이라는 수용성 황화합물이 최대 네 배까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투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생마늘의 성분인 알린이 열을 만나고 효소작용을 거치면서 이 특별한 물질로 변신하는 겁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 안에서 수행하는 임무는 정말 놀랍습니다. 바로 혈액 속을 떠다니며 사고를 일으키는 주범인 피떡, 즉 혈전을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더 정확히 설명하자면 혈액 속의 혈소판들이 마치 강력한 자석처럼 서로 달라붙어서 커다란 덩어리를 만드는 것을 방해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추운 겨울 아침에 끈적해진 혈액 속에서 이런 피떡들이 굴러다니다가 좁아진 심장혈관이나 뇌혈관을 꽉 막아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게 바로 심근경색이고 뇌졸중입니다. 그런데 마늘을 쪄서 드시면 이 성분이 혈소판 표면을 매끄럽게 코팅해줍니다. 덕분에 혈소판들이 서로 엉겨붙지 못하고 미끄러지듯 혈관을 통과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미국의 권위 있는 영양학회에서 발표된 연구를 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이 모두 눈에 띄게 안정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혈압이 안정되었다는 것은 혈관의 통로가 깨끗해지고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졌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한 달 만에 십이 퍼센트나 줄어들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 모든 기적이 바로 생마늘이 아닌 찐 마늘 속에 가득한 이 수용성 성분 덕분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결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마늘을 공복에 씹어먹는 행동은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많은 분이 마늘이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생마늘을 한두 쪽씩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건 우리 위장을 사지로 몰아넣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생마늘 속에는 알리신이라는 아주 강력한 살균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적절히 쓰이면 몸에 좋지만 공복 상태의 위벽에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산 분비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런 상태에서 알리신의 강한 자극이 위벽에 직접 닿으면 위 점막이 마치 화상을 입은 것처럼 헐어버리게 됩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마늘이 오히려 위염이나 위궤양을 일으키는 주범이 되는 것이죠. 박상철 어르신도 처음에는 욕심을 내서 생마늘을 드셨다가 속이 타들어가는 통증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마늘을 찌게 되면 이 독한 알리신 성분이 자극이 없는 순한 성분으로 바뀝니다. 식감도 젤리처럼 쫀득하고 달콤해져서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도 아무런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최고의 보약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결론입니다. 찐 마늘은 딱딱해진 혈관을 고무줄처럼 부드럽게 만드는 천연 유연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혈관 내벽에서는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 물질은 혈관을 확장하고 유연하게 유지해주는 신호 전달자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산화질소 생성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혈관이 마치 오래된 수도 파이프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것이죠. 이때 찐 마늘의 성분이 들어가면 혈관 내벽을 자극해서 산화질소가 다시 활발하게 나오도록 도와줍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겨울철에 꽁꽁 얼어붙어 딱딱해진 고무 호스에 억지로 물을 틀면 호스가 터질 듯 팽팽해지죠. 하지만 호스를 따뜻하게 녹여서 말랑말랑하게 만들면 물이 아주 부드럽게 잘 흐릅니다. 우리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찐 마늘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면 심장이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혈액이 온몸 구석구석으로 시원하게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내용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올겨울 혈관 걱정은 절반 이상 덜어내신 겁니다. 마늘은 반드시 쪄서 드셔야 혈전 방지 성분이 네 배로 늘어난다는 점, 그리고 생마늘 공복 섭취는 위장을 망치는 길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이나 친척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앞서 우리 혈관을 위협하는 위험한 상황들을 자세히 보셨으니 이제는 반대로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고 심장을 다시 팔팔하게 살려내 최고의 궁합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그 두 번째 핵심 비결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찐 마늘은 반드시 꿀과 함께 재워 정확히 칠 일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왜 하필 꿀이어야 하고 왜 하필 칠 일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꿀과 찐마늘이 만나 칠 일간 숙성되는 과정에서 우리 혈관 속 피떡을 직접 녹여버리는 천연 혈전 용해제인 아조엔이라는 성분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파트 이에서 설명해드린 성분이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미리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한다면 이 아조엔은 이미 만들어져 혈관 어딘가에 달라붙어 있는 피떡까지 찾아가 녹여버리는 강력한 공격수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신비로운 아조엔은 생마늘에도 없고 그냥 찐 마늘에도 없습니다. 오직 마늘이 꿀의 당분 및 효소와 만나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화학 반응을 일으켜야만 비로소 탄생하는 귀한 물질입니다. 오 일까지는 그 양이 아주 적다가 육 일째부터 급격히 늘어나서 칠 일째에 비로소 정점을 찍습니다. 그러니 몸에 좋다고 서둘러 드시면 이 강력한 혈전 용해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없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딱 일주일을 기다리는 것이 박상철 어르신처럼 혈관 건강을 되찾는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실제 의학 연구에서도 이 아조엔의 위력은 증명되었습니다. 아조엔 성분을 투여했을 때 혈관 내 혈소판 응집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억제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병원에서 처방받는 전문적인 혈전 예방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수준입니다. 밤새 끈적해진 혈액 속에 둥둥 떠다니는 미세한 피떡들을 아조엔이 마치 기름때를 녹이는 세제처럼 분해해서 혈액의 흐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꿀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많은 어르신이 꿀은 그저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꿀은 그 자체로 혈관벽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천연 연고와 같습니다. 꿀 속에 가득한 플라보노이드와 페놀산이라는 성분은 혈관 내벽에 생긴 미세한 상처와 염증을 치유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안쪽이 거칠어지고 그 틈으로 나쁜 콜레스테롤이 끼어들면서 혈관이 딱딱해지는데 꿀의 성분이 이 내벽을 다시 매끈하게 닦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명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적정량의 꿀을 섭취한 사람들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최대 십 퍼센트까지 낮아졌습니다. 콜레스테롤이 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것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위험을 이십 퍼센트 이상 낮춘다는 뜻과 같습니다. 또한 꿀의 강력한 삼투압 작용은 찐 마늘 깊숙이 숨어있던 유효 성분들을 꿀 속으로 모두 끌어내어 우리가 마늘 하나를 먹을 때 그 모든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할 수 있게 돕습니다.
숙성 기간 동안 일어나는 변화를 조금 더 자세히 짚어드릴게요. 처음 일, 이 일에는 꿀이 마늘 속으로 스며들며 세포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삼 일부터 오 일까지는 본격적인 발효가 일어나며 마늘 특유의 아린 맛이 사라지고 쫀득한 식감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 일과 칠 일 사이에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아조엔 성분이 폭발적으로 생성되는 것입니다. 칠 일째가 되어 갈색으로 진하게 변한 꿀은 이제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여러분의 혈관을 살리는 약꿀이 된 상태입니다. 박상철 어르신도 처음에는 성격이 급하셔서 삼 일 만에 꺼내 드시려 하셨지만 제가 간곡히 말렸습니다. 일주일 뒤에 드시기 시작하더니 보름 정도 지났을 때 아침마다 무겁던 머리가 맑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몸소 느끼셨다고 합니다. 다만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절대 뜨거운 물에 타서 드시면 안 됩니다. 육십 도가 넘는 열은 우리가 애써 만든 아조엔과 꿀 속에 살아있는 효소들을 모두 파괴해버립니다. 반드시 미지근한 물에 타거나 마늘 알맹이를 직접 씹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는 당뇨가 있는 분들입니다. 꿀은 천연 당분이지만 어쨌든 혈당을 올릴 수 있으니 하루 한 알 정도로 양을 엄격히 제한하셔야 합니다. 셋째는 보관 방법입니다. 칠 일간의 상온 숙성이 끝나면 팔 일째부터는 반드시 냉장고에 넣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더 이상의 과도한 발효를 막고 성분을 안정적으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칠 일의 법칙만 잘 지키셔도 여러분의 혈관은 매일 아침 새롭게 태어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희망적인 해결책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큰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종 모양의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제가 더 정교하고 정확한 건강 정보를 연구하고 전달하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비법을 어떻게 우리 생활 속에서 실천할지 그 구체적인 일과표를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실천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먹으며 우리 하루 일과 속에서 어떻게 습관을 들여야 할지 말입니다. 박상철 어르신이 실제로 매일 아침 실천해서 혈관 건강을 되찾은 그 황금 루틴을 그대로 전수해 드릴 테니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실패 없는 제조 황금 공식을 말씀드립니다. 준비물은 딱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껍질을 잘 깐 마늘 한 망과 좋은 꿀 한 병, 그리고 깨끗하게 소독한 유리병 하나입니다. 유리병은 반드시 끓는 물에 소독해서 물기를 완전히 말려 준비해 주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나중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이 점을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마늘을 찌는 과정입니다. 껍질을 깐 알마늘을 찜기에 넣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찌시면 됩니다. 젓가락으로 꾹 찔러봤을 때 저항 없이 쑥 들어갈 정도로 부드러워지면 아주 잘 익은 겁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오래 찌면 마늘이 흐물흐물해져서 식감이 나빠지니 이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 쪄진 마늘은 채반에 받쳐서 한 김 식혀주세요. 손으로 만졌을 때 따스한 온기가 느껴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유리병에 담고 꿀을 붓는 과정입니다. 소독한 유리병에 찐 마늘을 차곡차곡 담으시되 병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는 것이 요령입니다. 너무 가득 채우면 나중에 꿀을 부었을 때 넘치거나 마늘이 위로 떠올라 공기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늘이 완전히 잠길 정도로 꿀을 넉넉히 부어주세요. 마늘 위로 최소 일 센티미터 이상 꿀이 찰랑찰랑하게 올라와야 공기를 차단해서 상하지 않게 지켜줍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인고의 시간인 칠 일간의 숙성입니다. 뚜껑을 꼭 닫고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상온에 두십시오. 싱크대 안쪽이나 식탁 아래가 적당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를 더 드리자면 하루에 한 번씩 병을 부드럽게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마늘에서 나온 성분과 꿀이 골고루 섞이면서 우리가 원하는 아조엔 성분이 더 활발하게 만들어집니다.
칠 일이 지나 꿀 색깔이 처음보다 진한 갈색으로 변했다면 드디어 보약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귀한 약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박상철 어르신의 하루 일과표를 그대로 들려드릴게요. 어르신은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화장실을 다녀오십니다. 그 다음 세수를 하고 나서 바로 냉장고로 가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이 물 한 잔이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일 차적으로 묽게 만들어주는 준비 운동입니다. 물을 마시고 오 분 정도 지나 몸이 깨어났을 때 드디어 냉장고에서 칠 일간 숙성된 마늘꿀 절임을 꺼냅니다. 그리고 마늘 하나를 꺼내 입에 넣고 천천히 씹어 드십니다. 이때 반드시 공복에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위장이 비어 있을 때 혈관 청소 성분들의 흡수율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마늘을 씹을 때 함께 묻어나오는 꿀도 같이 삼키시면 됩니다. 달콤하고 쫀득해서 마치 맛있는 간식을 먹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마늘을 드신 후에는 최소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아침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삼십 분이라는 시간은 마늘의 유효 성분들이 우리 혈액 속으로 충분히 흡수되어 피떡을 녹이러 떠나는 소중한 이동 시간입니다. 어르신은 이 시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신문을 보신다고 해요. 이렇게 아침 공복에 한 알이면 하루 혈관 건강은 충분히 챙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자주 묻는 질문 세 가지에 대해 명쾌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루에 몇 알까지 먹어도 되는지입니다. 정답은 기본적으로 하루 한 알입니다. 한 알만으로도 충분히 혈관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겨울철에 유독 손발이 차거나 혈액순환이 안 느껴지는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한 알씩 총 두 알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권하지 않습니다. 꿀의 당분 섭취가 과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미 혈압약을 드시고 있는데 같이 먹어도 되는지입니다. 네, 당연히 드셔도 됩니다. 찐마늘 꿀 절임은 혈압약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약의 효과를 보조하고 혈관 자체의 건강을 튼튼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약과 동시에 드시기보다는 삼십 분 정도 간격을 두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마늘을 먼저 드시고 식사 후에 혈압약을 드시는 순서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보관 기간입니다. 칠 일간 상온에서 숙성시킨 뒤에는 팔 일째부터 반드시 냉장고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냉장 보관을 하면 최대 육 개월까지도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마늘을 꺼낼 때는 반드시 물기가 없는 깨끗한 숟가락을 사용해 주세요. 침이 묻은 숟가락을 쓰면 금방 변질될 수 있으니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끝까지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간단하지 않습니까? 박상철 어르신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지금은 이 루틴 없이는 하루를 시작하지 못할 정도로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시장에 가서 마늘 한 망 사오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수명을 십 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비법을 실천하실 예정이시라면 댓글에 실천이라는 두 글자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실천 의지가 담긴 댓글들을 보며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따뜻한 당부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혈관 건강의 새로운 지도를 그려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우리 몸의 생명줄인 혈관을 지키는 비책을 전해드릴 수 있어 의사로서 정말 뜻깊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 아침 기상이 두렵고 세상이 빙글빙글 돈다고 하셨던 박상철 어르신이 이제는 붉게 타오르는 새벽 공기를 마시며 다시 산 정상에 올라 호탕하게 웃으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말할 수 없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어르신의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든 것은 병원의 값비싼 처방이 아니라 매일 아침 거르지 않고 실천하신 마늘 한 알의 정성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한 내용을 잊지 않으시도록 딱 세 줄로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겨울철 아침 공복은 우리 혈액이 가장 끈적하고 위험한 위기의 시간이니 반드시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잠든 혈관을 깨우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마늘은 반드시 십오 분 이상 쪄서 혈전 방지 성분을 극대화하고 이를 꿀과 함께 재워 딱 칠 일이라는 숙성의 시간을 거쳐 천연 혈전 용해제를 완성해야 합니다.
셋째, 매일 아침 빈속에 찐 마늘 꿀 절임을 한 알씩 꾸준히 드시고 삼십 분의 흡수 시간을 지키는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십 년 전으로 되돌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당장 실천하는 작은 행동 하나가 모여 기적을 만듭니다. 마늘을 다듬고 찌는 이십 분, 그리고 그 약효가 완성되기를 기다리는 칠 일이라는 시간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 수십 년을 병원 신세지지 않고 건강하게 지켜줄 가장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박상철 어르신이 다시 산에 오르며 되찾은 것은 단순한 체력이 아니라 남은 인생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활기찬 아침의 주인공이 되실 준비가 충분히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병은 이미 발생한 뒤에 고치는 것보다 평소에 지키는 것이 훨씬 쉽고 현명한 길입니다. 오늘 배운 이 비법이 여러분의 혈관 속 찌꺼기를 깨끗이 씻어내고 심장을 다시 힘차게 뛰게 만들어 활력 넘치는 매일을 선물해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날씨가 아무리 추워도 여러분의 마음과 혈관만큼은 항상 따뜻하고 부드럽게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저는 다음에도 더 명쾌하고 실질적인 건강 정보를 연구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건강의 씨앗을 널리 퍼뜨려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공유가 누군가의 아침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주치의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